시월 정도에 계약해가지고 오월 초, 오월 초에 받았습니다. 오월 초. 뒤태도 이쁘고. 자, 뒤에 이 점점점점이 물 들어오면 이쁘더라고. 가짜 배기, 가짜 마후라, 모양만 마후라. 원래 배기는 이쪽에 여기 하나, 이쪽에는 없고, 테이프도 안 뗐어.
테이프 안 떼. 테이프 원래 다 떼야 됩니다. 나중에 안 떨어져 가지고 쫙 끈적해 가지고 떨어지지도 않아. 테이프는 다 떼어. 피피에프도 다 동생이 다 발라주고, 나는 동생한테 가서 했는데 차 나오면 신차 하나 이렇게 사면은 그 동생한테 가요. 시트는 아직 비닐도 뜯지 않았는데 한, 안에 한번 볼까? 아씨, 카니발보다 더 이쁜 것 같은데. 새들 브라운 시트가 이 색깔을 많이 하더라고. 참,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. 선루프 빼고 웬간한 거 다 집어넣었습니다. 저희가 애엄마 첫 차에서 되도록이면 좋은 걸로, 좋은 사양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이 저거랑 똑같나 모르겠네. 카니발이랑 인치가 똑같나? 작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아유, 눌러볼까? 자, 아, 하이브리드라 확실히 시동을 건지 안 건지 전혀 느낌을 모르겠어. 그래서 몇 번 눌렀네 시동키를. 아,
안전운전하십시오.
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몰라가지고 몇 번 눌렀네. 아이씨. 뒷좌석도 넓어요. 한 주먹 두 개. 바짝 당긴 건 아닌데 뒷자리도 훨씬 넓습니다. 그리고 작업은 이게 보면은 여기 무광인데 작업을 다 했어요. 원래 선루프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이거는 제가 따로 사서, 부품을 사서 따로 하이 글로시로 다시 발랐습니다. 여기 원래 무광이, 원래 무광, 이렇게 무광인데 무광 하이 글로시 여기 여기도 그렇고.
뒤에 여기서 다 피피에프를 발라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못 발랐어요. 이번 주에 가서 동생이 발라준다고 하니까 한번 더 갈까 생각 중입니다. 썬팅, 비싼 썬팅이고. 아, 디자인이 확실히 이뻐. 소나타 샀으면 후회할 뻔했네. 눈매가 날카로운 눈매. 이게 센서가 여기 전방 센서, 후방 센서, 후방 센서, 트렁크. 트렁크 넓어요. 넓어. 생각보다. 따끈따끈한 K five 하이브리드 어제 갖고 왔습니다. 어제. 자, 여기까지. 차는 여기까지. 제가 지금 또 가게를 가야 돼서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